김해시 부원동 행정복지센터 여인숙 혼자 살던 사십 대 생명 구해. 지난 구일 오후 김해시 부원동 행정복지센터로 긴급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. 한 여인숙을 운영하는 주인의 전화로 질병에 시달리는 것으로 보이는 투숙객을 도와달라는 내용이었다. 보건복지팀은 A씨를 설득하다 여의치 않아 우선 철수한 뒤 다음날 재차 방문하여 A씨에게 식사를 챙겨주고 마음을 열게 하여 부원동 행정복지센터로 동행할 수 있었다. 이후 A씨가 심한 기침을 하는 것을 보고 세 곳의 병원으로 동행해 진료하며 위중한 폐결핵 증상을 확인하고 십일일 마산의료원으로 이송하여 입원 치료를 받도록 도왔다. A씨는 이십여 년 전 가출한 후 가족과 단절하고 여인숙 등을 전전하며 일용직 근로자로 혼자 살다가 주민등록도 말소된 상태였다. 최근에는 건강상태가 악화되어 생계 유지도 어려운 상황이었다. 부원동 행정복지센터는 A씨의 새로운 주거지를 찾아 주민등록을 재등록하고 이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다.